진짜 아주 알프스를 가는지 히말라야를 가는지 모르겠다.
제가 해외를 처음 나가서요.
불망함도 더 걸리죠.
내용은 여기 사장하고 내가 통화를 할 거야.
이거부터.
와, 눈 진짜 예쁘게 와요, 관장님. 울릉도 도착!
일본이 이제 독도를 자기 거라고 하기 시작한 게 이제 그러니까 그렇죠. 무기체계를 다.
타셨습니까? 저는 자격증이 없습니다. <laughs> 대자기지.
와, 관장님 등정! <laughs> 국장님도 등정 완료! <laughs>
이게 보통 아닌가?
네, 맞습니다.
자기 각종 새마을 정신의 3대 양심, 민족의 저력,
보온이라는 게 그 보온이구나.
때 잘 해놨는데.
네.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와우, 감사합니다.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며
새로운
독도의 간밤에
오, 예. 네.
잤느냐.
걸어 올라오면
예, 열두 여인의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가 보자.
낙식이 많아가지고.
와.
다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는 유엔평화기념관의 사무국장 김성태라고 합니다. 저희 직원분들을 좀 소개하기 전에요. 뭐 우리 관장님 너무 잘 아시니까 우리 박종환 관장님이십니다.
정말 의미 깊은 독도 의용수비대 기념관에 저희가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운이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굉장히 보람된 그런 시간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독도의용수비대 기념관은요, 지금 이제 그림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울릉도의 북서쪽 300m 고지에 자리 잡아 있습니다. 관장님께서, 저희 조석종 관장님께서 간단히 설명드렸던 것처럼 건립.
뭐 이런 것들이
사람이 너무 깊고.
그래서 지리적으로 손 다리지 마라고 하면서 평화를 지속적으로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대응으로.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먹고 살았는지 그 시설들이 네네. 첫 번째 갈 때는 이제 그 한 3만 대라는 울릉도가 이 거기 가서 일본인들한테 이제 탄압해서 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 저 위에 있는 거요?
반려년에 내일다.
Castle stand upon pillars of salt and pillars of sand.
거기서
I hear Jerusalem bells are ringing, Roman cavalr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word and shield, my missionaries in a foreign field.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once you've gone, there was never, never an honest word. That was when I ruled the world.
키키키와 함께하는 울릉도.
이야, 신난다. 울릉도가 정말 예뻐요.
It was the wicked and wild wind down the doorways to let me in.
정말 잡으려고.
Shattered windows and the sound of drums. People couldn't believe what I'd become. Revolutionaries wait for my head on a silver plate, just a puppet on a lonely string.
가는 날까지
Oh, who would ever wanna be king? I hear Jerusalem bells are ringing, Roman cavalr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word and shield, my missionaries in a foreign field.
이렇게 환상적인 날씨까지 배려해 주시고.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I know Saint Peter won't call my name. Ever an honest word, but that was when I ruled the world.
이번 울릉도 어떠셨어요, 관장님?
우선 울릉도에 의미 있는 기념관들이 그렇게 많이 있다는 데 대해서 상당히 보람을 느꼈습니다. 독도 박물관, 울릉도 수토 역사관, 우산국 박물관, 안용복 기념관, 그리고 독도를 지켜낸 독도의용수비대 기념관 등을 쭉 돌아보면서 그래도 우리 국민들께서 정말 의미 있는 그러한 기념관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기리고 있구나 이렇게 보았고, 가장 무엇보다도 감흥이 있었달까, 마음에 와닿는 것은 겨울의 울릉도 20cm로부터 120cm에 이르는 그러한 눈이 쌓여 있었던 나리분지에서의 설원을 헤치고 걸었던 나리분지 성인봉 아래 트레킹, 상당히 조금 쉽지는 않았지만 의미가 있었고, 마지막 날 관음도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쭉 한번 둘러보는 관음도 트레킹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정말 의미 있는 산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특히 유엔평화기념관 유키피키와 함께하는 울릉도 투어 여러분 한번 함께 해보시죠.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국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가볍게 한 말씀 해주세요.
방금 한 말씀 했다 이거.
아. <laughs> 최고. 행복하십니까?
예.
<laughs>